5월 24일 Light and Delight 말씀묵상 시작하겠습니다. 사랑하는 주님, 언제나 우리를 지키시고 인도하시는 주님의 귀하신 은혜를 오늘도 우리에게 내려주시니 감사와 찬양을 드립니다. 주님 바라보며 주님을 향해 마음을 열고 주님 말씀 붙잡고 살아가는 이 하루가 되도록 인도해 주옵소서. 예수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 시편 22편 1절에서 10절까지의 말씀입니다. 나의 하나님, 나의 하나님, 어찌하여 나를 버리십니까? 어찌하여 그리 멀리 계셔서 살려달라고 울부짖는 나의 간구를 듣지 아니하십니까? 나의 하나님, 온종일 불러도 대답하지 않으시고 밤새도록 부르짖어도 모르는 채 하십니다. 그러나 주님은 거룩하신 분, 이스라엘의 찬양을 받으실 분이십니다. 우리 조상이 주님을 믿었습니다. 그들은 믿었고 주님께서는 그들을 구원해 주셨습니다. 주님께 부르짖었으므로 그들은 구원을 받았습니다. 주님을 믿었으므로 그들은 수치를 당하지 않았습니다. 그러나 나는 사람도 아닌 벌레요, 사람들의 비방거리, 백성의 모욕거리일 뿐입니다. 나를 보는 사람은 누구나 나를 빗대어서 조롱하며 입술을 비축거리고 머리를 흔들면서 얄밉게 빈정댑니다. 그가 주님께 그토록 의지하였다면 주님이 그를 구하여 주시겠지. 그의 주님이 그토록 그를 사랑하신다니 주님이 그를 건져주시겠지 합니다. 그러나 주님은 나를 모태에서 이끌어내신 분, 어머니의 젖을 빨 때부터 주님을 의지하게 하신 분이십니다. 나는 태어날 때부터 주님께 맡긴 몸, 모태로부터 주님만이 나의 하나님이었습니다. 아멘. 다윗의 시인 시편 22편은 예수님께서 십자가에 달려서 죽으시기 전에 비통하게 외치셨던 부르짖음이었지요. 예수님께서 세상의 죄를 지고 죽임을 당하시면서 하나님과 완전히 단절되는 것을 경험하시는 고통을 겪으며 엘리 엘리 라마 사박다니라고 부르짖으셨습니다. 그렇다면 이 시를 썼던 다윗은 과연 어떠한 고통을 당하고 있었기 때문에 이렇게 처절한 심정을 갖고 부르짖게 되었을까요? 다윗의 부르짖음처럼 하나님은 정말 다윗을 버리셨을까요? 예수님은 분명히 버리셨기 때문에 이렇게 외치셨는데 다윗은 어떠한 고통을 당했길래 이렇게 외치고 있었을까요? 사실 1절과 2절에서 처절하게 부르짖으며 하나님과 단절의 고통을 겪는 것 같은 시인의 고백은 3절부터는 주님을 향한 신뢰를 고백하고 있는 것으로 바뀌고 있습니다.
분명히 시인은 고난을 겪었습니다. 그의 조상들이 하나님께 구원을 받았고 주님을 향해 찬양하며 하나님의 임재 가운데 살았습니다. 그렇게 고백했는데 그럼에도 불구하고 시인 자신의 현실은 사람들에게 조롱을 받고 비방을 받는다고 하면서 탄식하고 있었던 것입니다. 그런데 시인은 철저하게 하나님을 의지하는 사람이었지요. 어쩌면 그가 고통을 당하는 이유는 그가 하나님만 의지하고 사는 삶 때문이 아니었을까 생각하게 됩니다. 사람들이 이 시인 다윗을 비방했던 말, 빈정대면서 했던 말, 그가 주님께 그토록 의지했다면 주님이 그를 구하여 주시겠지. 그의 주님이 그토록 그를 사랑하신다니 주님이 그를 건져주시겠지. 그렇게 말했던 것을 보면 시인은 하나님을 벗어난 적이 없었습니다. 하나님을 철저하게 의지하는 사람을 하나님께서 버리실까요? 아니요, 절대로 그렇지 않지요. 하나님은 그를 의지하는 사람들에게는 언제나 피난처가 되어주시고 그를 끌어안아 주시고 구원해 주시는 하나님이시죠. 그런데 시인은 왜 이렇게 고백했을까요? 그가 예수님께서 하셨던 이 고백의 이 원천이었던 이 시편 22편 1절 2절을 그렇게 탄식하며 부르짖었던 이유는 무엇이었을까요? 저는 이 시가 하나님과의 단절을 겪는 시인의 고통과 탄식이 아니라 하나님을 떠나서는 결코 살 수 없다고 부르짖는 시인의 믿음의 고백이라 그렇게 생각합니다. 예수님은 십자가에서 완전한 하나님과의 단절 때문에 고통 가운데 이렇게 부르짖으셨지만 다윗은 하나님과 한순간도 떨어질 수 없다고 역설적으로 부르짖었던 시적 표현을 지금 이렇게 쓰고 있는 것이죠. 소월의 시 속에 나보기가 역겨워 가실 때에는 말없이 고이 보내드리오리다. 님이 자신을 떠날 때 고이 보내드리오리다. 정말 보내주겠다는 이야기가 아니지요. 결코 님이 나를 떠나서는 내가 정말 살 수 없다라고 그렇게 말하는 그러한 시의 고백인 것처럼 다윗도 하나님과 한순간도 나는 떨어질 수 없습니다라고 역설적으로 부르짖었던 것으로 보입니다. 사랑하는 여러분, 우리가 주님께 드리는 믿음의 고백이 이 시인의 고백과 같을 수 있기를 바랍니다. 나는 하나님 없이는 아무것도 아닙니다. 한순간도 주님 없이 살 수 없습니다. 주님께서 내 기도에 응답하지 않으신다면, 내 찬양을 받지 않으신다면 나는 한순간도 살 수 없는 존재입니다라고 그렇게 주님께 고백할 수 있는, 부르짖을 수 있는 그런 우리의 믿음의 삶이 될 수 있기를 바랍니다.
오늘 이 시를 기억하며 함께 기도합시다. 매 순간 주님과 동행하게 하시고 한순간도 주님을 떠날 수 없다고 철저한 믿음을 고백하며 살게 하소서 주님께 기도드립시다. 그래서 우리가 하나님 나라 복음의 일에 끝까지 쓰임받으며 살게 되기를 원합니다. 주님께 간구합시다. 이 땅의 전쟁이 그치기를, 아픈 사람들이 치유되기를, 우리 삶의 터전에 희망이 있기를 위해 기도합시다. 청년들과 노인들, 소외된 이웃들에게 적절한 돌봄이 있게 하소서 기도하고 우리 교회를 위해서도 기도하는 시간 갖도록 하겠습니다.
하늘에 계신 우리 아버지여, 이름이 거룩히 여김을 받으시오며 나라가 임하시오며 뜻이 하늘에서 이루어진 것 같이 땅에서도 이루어지이다. 오늘 우리에게 일용할 양식을 주시옵고 우리가 우리에게 죄 지은 자를 사하여 준 것 같이 우리의 죄를 사하여 주시옵고 우리를 시험에 들게 하지 마시옵고 다만 악에서 구하시옵소서. 나라와 권세와 영광이 아버지께 영원히 있사옵나이다. 아멘.